그럼 아니 그러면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의 모든 최종 책임이 있다면 우리 후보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국민들께 말씀을 하세요. 국민대의 재조사위원회 결정을 나는 존중하고 국민 여러분, 김건희 여사의 논문은 표절이 아님을 선언합니다. 지금 국민들께 한번 이렇게 말씀해 보시죠. 그래야지 이 논란이 없어지는 겁니다. 후보님, 밝히실 겁니까?
네.
아니면 국민대 결정을 신뢰해달라고 국민들에게 호소할 겁니까? 말 돌리지 마시고 명확하게 답변하세요.
네, 지금 뭐 장관으로서의 책무를 보면 결국 그 어, 법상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어, 대학 정책을 운영할 수밖에 없고요. 어, 지금 상황에서는 네,
아니요. 그러니까 이러니까 국민들이 정부가 국민들을 개 돼지로 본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국민들의 공분 분노를 아시잖아요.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? 국민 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의 의혹 제가 밝혀내겠습니다. 교육부 장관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든지 아니면 국민대 결정을 존중해 주십시오. 저 이주호 장관 후보가 를 신뢰한다면 국민대 결정을 존중해 주십시오라고 국민들께 호소하세요. 왜 둘 중에 하나를 선택 못합니까?
네, 일단 뭐 제가 이제 그 어, 이,
아니, 공색한 변명은 국민들이 원하지 않고요. 아니면 만약에 교육부 장관이 되셨어요. 만약에 되셨어요. 그러면 이 논란을 끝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 문제는 당사자가 결자해지된다고 제가 몇 차례 얘기를 했거든요. 윤석열 대통령께 김건희 여사 문제 결자 해지해달라고 건의드릴 생각은 있으십니까?
뭐 거듭 이제 말씀드립니다만 어, 교육부 장관으로서 이, 부- 이, 분, 이 이슈에 대한 어, 입장은 어, 국민대의 결정을 존중할 수밖에 없고
그러니까 믿어달라고 국민께 말씀을 왜 못하세요? 그러면 국민대 결정을 신뢰해달라고 국민 여러분께 호소해버리니까요.
그 국, 국민대가 뭐
그게 너무나 무책임한 얘기잖아요. 상식이 있는 후보님이 왜 그러십니까? 아니, 결정을 존중한다면 국민 여러분께 김건희 여사 표절 논문은 표절이 아니니까 국민대 의견을 믿어달라 얘기해 보시라고요.
네, 그 국, 국민 국민대가 최종적으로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 책임 있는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뭐
하세요.
미디어오늘.
지난 국정감사는 한마디로 김건희 여사 표절 논문 의혹 감사였다. 국민대 국정감사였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. 지금 김건희 여사 표절 논문에 대해서 국민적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. 그러나 지금 국민대에서는 그 재조사위원회의 결정을 신뢰할 수밖에 없다. 교육부도 같은 입장이고 지금 후보님께서도 뭐 살펴보지 못해서 답변하기 어렵다. 매우 그냥 소극적으로 얘기하는데 학자의 양심, 연구윤리 의식이 확고하신 분이 그렇게 말씀해도 되나요?
네, 이 부분은 앞에서도 답변드렸습니다만 대학이 네, 대학이 최종적으로 판단, 네,
그러니까 지금 말씀 못하는 거죠. 대학을 존중한다는데 그러시면 지금 이제 교육부 장관이 되시면 국민의 장관이 되셔야 될 거 아닙니까? 국민들이 왜 이렇게 공분하고 있다고 보세요?
제가 말씀의 취지를 제가 <laughs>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. 네, 네,
국민들이 왜 국민대에서 재조사위원회에서 문제가 없다는 그 논문에 대해서 모든 국민들은 왜 그 국민대의 결정을 불신하고 분노하고 있다고 보시냐고요. 다수의 국민들이 의혹을 갖고 있으면 국민을 대표하는 교육부 장관은 국민들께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국민 여러분들의 의혹이 풀릴 때까지 교육부 장관이 이 문제의 실체를 밝혀내겠습니다. 이것이 장관의 태도 아닙니까? 지금 국민들은 전혀 국민대 교육부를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은 이래요. 왜 그 김건희 여사 논문을 갖고 야당 의원들이 집요하게 추궁하고 이러느냐인데 우리 야당이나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명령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. 국민들이 이 의혹에 대해서 계속 밝히라는 거예요. 장관님, 아니, 후보님, 만약에 이 문제를 우리가 침묵하고 사 년 이번 정권 가만히 있으면 김건희 여사 표절 논문이 역사 속에서 사라질 것 같습니까?
네.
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있는 한, 김건희 여사가 살아있는 한 이 표절 논문의 의혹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계속 요구할 거예요. 어떻게 할 겁니까? 새롭게 장관이 되시면 여러 가지 교육 과제에 대해서 개혁을 해 나가야 될 텐데 이 문제가 그렇게 큰 부담으로 작용이 되면 장관 후보자로서도 한, 명료하게 답변을 하셔야죠. 어떻게 다시 한번 이 문제 재조사할 수 있습니까?
저희가 이제 그 이번에 이제 대학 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사실 학문 윤리도 결국은 그 대학의 자체 역량을 키워서 어떻든 대학이 최종, 네, 네, 네,
아니요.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이런, 그런 말씀을 듣고 싶은 건 아니고요. 그럼, 아니, 그러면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의 모든 최종 책임이 있다면 우리 후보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국민들께 말씀을 하세요. 국민대의 재조사위원회 결정을 나는 존중하고 국민 여러분, 김건희 여사의 논문은 표절이 아님을 선언합니다. 지금 국민들께 한번 이렇게 말씀해 보시죠. 그래야지 이 논란이 없어지는 겁니다. 후보님, 밝히실 겁니까?
네,
아니면 국민대 결정을 신뢰해달라고 국민들에게 호소할 겁니까? 말 돌리지 마시고 명확하게 답변하세요.
네. 지금 뭐 장관으로서의 책무를 보면 결국 그 어, 법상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어, 대학 정책을 운영할 수밖에 없고요. 어, 지금 상황에서는 네,
아니요. 그러니까 이러니까 국민들이 정부가 국민들을 개 돼지로 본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국민들의 공분, 분노를 아시잖아요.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? 국민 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의 의혹 제가 밝혀내겠습니다. 교육부 장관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든지 아니면 국민대의 결정을 존중해 주십시오. 저 이주호 장관 후보가 신뢰한다면 국민대 결정을 존중해 주십시오라고 국민들께 호소하세요. 왜 둘 중에 하나를 선택 못합니까?
네, 일단 뭐 제가 이제 그, 어, 이,
아니, 공색한 변명은 국민들이 원하지 않고요. 아니면 만약에 교육부 장관이 되셨어요. 만약에 되셨어요. 그러면 이 논란을 끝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 문제는 당사자가 결자해지 된다고 제가 몇 차례 얘기를 했거든요. 윤석열 대통령께 김건희 여사 문제 결자해지해달라고 건의드릴 생각은 있으십니까?
뭐 거듭 이제 말씀드립니다만 어, 교육부 장관으로서 이, 부- 이, 분, 이 이슈에 대한 어, 입장은 어, 국민대의 결정을 존중할 수밖에 없고
그러니까 믿어달라고 국민께 말씀을 왜 못하세요, 그러면?
그 국, 국민대가
국민대 결정을 신뢰해달라고 국민 여러분께 호소해버리니까요.
뭐
그게 너무나 무책임한 얘기잖아요. 상식이 있는 후보님이 왜 그러십니까? 아니, 결정을 존중한다면 국민 여러분께 김건희 여사 표절 논문은 표절이 아니니까 국민대 의견을 믿어달라 얘기해 보시라고요.
네, 그 국, 국민 국민대가 최종적으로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 책임 있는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뭐 여러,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요.
하세요. 아니, 국민들이 신뢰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국민들이
예. 제가 구- 국민들에게 어떤 호소를 하느냐는 또 다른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예.
왜 다른 이십니까? 이 교육부 장관 후보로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굉장히 큰 리스크가 된다니까요. 아니, 그리고 제가 장관이 되시면 왜 대통령께 이 말씀 못 드립니까? 예? 왜, 왜 건의 못 드려요? 이거 결자해지 안 하시면 여러 가지 교육과제 우리가 야당과 손잡고 해결하지 못합니다. 대통령님, 이 문제 결자해지 해 주십시오. 왜 건의를 못해요? 말씀해 보십시오.
네, 거듭 뭐 같은 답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어, 이 문제는 결국은 국민대의 그 책임 있는 예.
공색한 변명으로 국민들은 이해하실 겁니다. 다음으로 지난번 국정감사 회피를 했던 두 분의 장관 아시죠? 국민대학교 아니, 총장이요. 국민대 총장과 숙명여자대학 총장.
네네.
근데 이분들이 그 여행 일체 자료를 요청했는데 이분들은 영업상 비밀이라는 이유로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. 잘, 뭐 국회의원까지 역임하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어, 국정감사 때 그 자료 요청은 국가 안위에,
네, 네. 일 분 추가해 주십시오.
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경우에는 제출을 해야 되는 걸 알고 계시죠?
네네.
그 영업상 비밀이라는 것도 정말 황당한 사유기도 하지만 지금 그 김지용 국민대 이사장이 두 달째 이상 해외 체류 중입니다. 숙명여자대학교 총장이 약 어, 삼 주 정도 해외 출장을 갔을 때 일억 원 이상 여행 경비를 썼다고 우리는 추정하고 있는데요. 국민대가 오 년 동안 출장 비용을 백억을 썼거든요. 지금 이해가 좀 돼요. 이 지금 이사장 말이죠. 두 달 넘게 외국에 실리콘밸리에서 특별한 목적 없이 이렇게 외유하고 있는데요. 이런 문제에 대해서 후보가 장관이 되면 어떻게 할 겁니까? 이 사학에 아주 굉장히 우리 후보님은 사학에 대해서도 굉장히 엄격하고 폐교를 시켰던 경험도 있죠.
네, 그 대,
있죠.
네, 네.
네, 어떻게 하시겠어요?
예, 그 대학 자체 연구물에 대한 검증 자료 공개에 대해서는 어, 각 대학의 연구윤리 규정의 그 절차와 범위를 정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대학은 어, 연구윤리위원회 논의와 의결을 거쳐서 어, 공개 여부를 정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런 원론적인 답변을 기대하는 원론적인 답변하지 마세요.
예, 그리고 그, 예, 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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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금 장관 안 되셨잖아요. 후보자인데 지금 후보 때도 그렇게 모호하게 나가시고 장관 되면 <clears throat> 안 봐도 뻔합니다. 좀 선명성 있게 하세요. 명확하게요.
네, 그 원활한 의정활동 지원을 위해서 각 대학이 어, 국회 요구 자료에 대해서 최대한 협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어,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꼭 좀 그렇게 해주십시오.
네, 이주호 후보자님, 그 아마 준비되어 있는 답변을 읽으신 것 같은데 지금 김영호 의원님 질의는 연구윤리위원회에 관련된 아, 자료를 요구했다기보다도 좀 포괄적으로 지난번 자료 제출이 대단히 미흡했고 김지용 이사장이 지금 두 달, 두 달째 아, 사실은 국정감사 증인을 회피할 목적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숙명여대 총장의 이례적인 장기 출장 관련된 자료, 그건 뭐 그 연구윤리 관련된 자료들이 아니거든요. 이런 것도 일체를 지금 제출 안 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한 거니까, 네,
네, 알겠습니다. 그 향후 그 대- 대학이 성실하게 자료 제출할 수 있도록 적극 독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주시고요.
네.
이제 주질의 마지막.